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가장 주목받는 트로트 신동이자 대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한 가수 빈예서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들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녀의 음악 여정부터 가족 이야기, 무대에서의 활약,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최근 최초로 밝혀진 충격적인 월 수입까지 지금부터 빈예서의 진짜 모습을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진정성 있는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울릴 준비가 되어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빈예서는 이천십이 년생으로 아직 중학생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탄탄한 실력과 감동적인 무대 매너를 자랑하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은 단순한 기술이 아닌 깊은 감성과 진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음악을 접하며 자연스럽게 재능을 꽃피웠습니다. 특히 그녀의 음악 여정은 친할머니의 영향이 컸습니다. 할머니 김영순 씨는 천구백칠십 년대 트로트 가수로 활동했던 인물로 예서는 어릴 적부터 할머니가 부르던 노래를 따라하며 음악과 친해졌습니다. 그 결과 그녀는 놀라운 음감과 표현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첫 대중적인 주목은 이천이십이 년 전국노래자랑 남해군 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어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 대상 수상, 케이비에스 아침마당과 노래가 좋아, 트로시오 등 다양한 방송에 출연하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그녀는 제이의 송가인이라는 칭호를 얻게 되며 더욱 주목받게 되었죠. 그녀의 인기는 단순한 실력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그녀가 가진 순수한 인품, 깊은 효심, 그리고 가족을 향한 사랑이 대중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예서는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해 싱글 데디인 아버지와 함께 살며 몸이 불편한 할머니와도 깊은 유대감을 쌓아왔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자신의 용돈으로 할머니가 좋아하는 간식을 사다 드리고 설거지를 도우며 집안일을 책임졌습니다. 이런 모습은 팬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인터뷰에서 예서 덕분에 하루하루가 행복하다며 딸에 대한 고마움을 전했고, 예서가 아이스크림 가격을 보고 스스로 포기한 사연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자란 예서는 자연스럽게 철이 들었고 또래보다 훨씬 성숙한 감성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감정 표현력과 섬세한 음색으로 관객을 사로잡고, 무대 아래에서는 따뜻한 미소와 배려심으로 모두를 감동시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아이가 아니라 인간적으로도 존경받는 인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런 진정성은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삼 일 연세대학교 대강당에서 열린 첫 단독 팬 콘서트 봄는 비는 약 천석 규모의 공연장이 전석 매진되며 그녀의 인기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이 공연에서는 무정, 청춘열차, 사랑님 등 다양한 히트곡 무대가 이어졌고, 팬들과 함께하는 미니게임과 사진 촬영 이벤트도 진행되며 모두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아모르 파티, When We Disco, 환희 등의 댄스 퍼포먼스를 통해 그녀는 무대에서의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며 폭발적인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빈예서의 인기는 숫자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 톱스타 뉴스에서 진행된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 여자 가수 부문에서 육십 표 중 백육십삼 표를 획득해 압도적인 일 위에 오르며 그녀의 영향력을 증명했습니다. 또한 오월 일일 충남 아산에서 열린 대형 콘서트 무대에서는 약 사만 명의 관객 앞에서 성인 인기 가수들과 나란히 무대에 올라 당당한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이처럼 그녀는 차세대 트로트 여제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폭발적인 인기와 활약은 출연료에도 반영되고 있습니다. 현재 행사 일 회 기준 그녀의 출연료는 약 천이백만 원으로, 이는 성인 인기 트로트 가수들과 견주어도 전혀 뒤지지 않는 수준입니다. 중학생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이 수치는 그야말로 놀라운 수치이며 업계에서도 그녀의 가치를 얼마나 높게 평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팬들의 사랑 역시 빈예서의 성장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공식 팬카페 빛나는 예서의 회원 수는 칠천육백팔십 명을 돌파하며 전체 트로트 가수 팬카페 중 이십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의 가수로서는 이례적인 기록이며 단기간에 형성된 견고한 팬덤은 그녀가 대중의 진심 어린 지지를 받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 팬카페는 단순한 모임을 넘어 예서의 순수한 이미지를 지키고 응원하는 따뜻한 공동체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특히 팬카페에는 팬들이 닉네임을 지을 때 빛나는 형식으로 지역이나 이름을 조합해 독특한 방식으로 소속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팬이라면 빛나는 홍길동 부서울처럼 작성하는데, 이는 단지 재미를 넘어서 우리는 모두 예서 아래 하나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팬문화는 가수와 팬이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이상적인 관계의 좋은 예시로 꼽힙니다. 또한 빈예서의 유튜브 채널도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를 담은 영상들은 누적 조회수 이천만 뷰를 훌쩍 넘기며 수많은 팬들이 댓글을 통해 감동을 나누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직접 올리는 영상 콘텐츠와 팬들의 응원이 어우러진 이 채널은 단순한 플랫폼을 넘어서 하나의 감성 커뮤니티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빈예서가 가진 가장 아름답고도 깊은 꿈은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여러 인터뷰에서 그녀는 가수가 되어 돈을 많이 벌고 아빠와 떨어져 지내는 엄마, 그리고 나를 길러주신 할머니 모두를 호강시켜드리고 싶다며 언젠가는 네 식구가 다시 한 집에서 웃으며 살고 싶다는 바람을 밝혔습니다. 이처럼 가족을 향한 애틋한 사랑과 따뜻한 마음이 예서의 음악과 무대를 더욱 감동적으로 만들어주는 요소이며 팬들의 진심 어린 응원이 그녀에게 돌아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빈예서는 더욱 성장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그녀의 모습은 단지 화려한 외면이 아니라 수많은 노력과 진심, 사랑이 녹아든 결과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보여줄 무대와 이야기들이 얼마나 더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릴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빈예서의 삶과 음악, 그리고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까지 그녀를 둘러싼 다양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글을 마무리하며 우리 모두 이 소녀 아티스트의 아름다운 여정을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 빈예서가 노래하는 그 순간 우리는 그 안에서 진심을 듣고 위로를 받고 함께 웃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 한마디가 빈예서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무대와 삶을 함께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